하나, 둘, 셋.
순수한 우리 황새 이름을 따서 하야로비 공원이라고 하는데 안전 이 자리뿐만 아니고 이 골짜 끝까지 저 밑에까지 다 우리 시에서 땅을 매입을 해서 무언가는 직지사에 사람이 아무 놈이는 볼거리가 있고 하루 정도는 지내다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하야로비 공원을 만듭니다. 문화박물관과 또 문화의 탑 세우고 또 여기에 치유숲, 한옥체험마을 등 많은 시설들을 만들어서 우리 시민들이 또 외부에 많은 사람들이 김천을 보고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또.
그리고 우리 문화공원 지금 세 군데 지금 하야로비공원, 생태공원 밑에 문화공원까지 같이 조성이 되면은 정말 우리 김천시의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여튼 오늘 이 사업이 있기까지 많은 준비도 해주시고 고생을 제일 많이 하신 분들이 지금 실제로 우리 시청에 있는 공무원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친환경생태공원 준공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에 축하를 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웅산 큰스님, 또 여러 기관단체 장님들, 또 시정에 든든한 후원자 역할하고 계시는 배낙호 의장님과 여러 시의원님들 참석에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